자, 오늘 지금 이제 시간에는 스티브 박하고 같이 스티브 박에서 준비해 오신 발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. 얼굴이 잘 안 나오니까 좀 가끔 앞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주세요.
환경이 너무 안 좋아.
네, 너무 저한테 해놨나?
<laughs>
잠깐만. 좀 발표자 위주로.
얼굴 안 나와도 돼요.
아이고.
아유, 곰손.
네. 네. 발표자, 저는 이렇게 있을게요. 네. 화면 가리고.
일단 패션 쪽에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블록체인 쪽인데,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, 해외에서도 굉장히 이제 뜨겁게 좀 달아오르고 있는 현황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오늘 좀 짚어보려고 준비를 좀 했고요. 일단 저희 스터디 모임은 그 불패가 조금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 문구님하고 이야기해서 동방블패 다들 아시죠? 그 중에서 이제 불자를 불자로 바꿔서 <laughs> 동방불패로, 동방이 이제 한국이니까 한국의 블록체인 패션 스터디 모임 이렇게 앞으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고, 이거는 이제 그냥 이미지 따와가지고 했는데 좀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지금 급조해가지고 한 거라서
아, 그러니까 동방에, 그러니까 한국이 동방이 뭐였죠? 동방의 제국, 아니, 예의지국이었죠?
동방예의지국이요.
동방 예의지국의 한국이었죠?
<laughs> 그렇죠.
동방이 단지 뭐, 우리 아시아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,
예, 맞아요. 동쪽 방향이니까, 중국에서 봤을 때는 이제 동쪽 방향이니까.
아, 그 한국을 의미하니까, 한국 블록체인 패션 스터디 모임, 그 동방블패, 재밌네요, 이거는.
그렇죠. 블록체인. 그렇죠. 예. 예.
그래서, 저는 우리 누구죠, 나오길래 우리 중국 친구들도 같이 좀 스터디 모임에 끼어야 되나 좀 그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네요.
임청아.
오늘 한국 블록체인 스터디 모임, 패션 스터디 모임입니다.
예.
네.
자, 뭐, 의견 있는 분들은 주셔도 되고요. 뭐, 의견, 뭐, 나올 때까지 동방불패로 계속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.
자, 오늘의 주제, 해외 패션 블록체인 해가지고 이제 중국 편으로 준비를 해봤는데, 일단 중국은 사실 이제 뭐 우리 문구님도 그렇지만 저도 이제 한 14년 거주를 하다 왔죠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중국을 좀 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실제 지금 이제 뭐 작년에 저는 이제 들어와서 한국에 다시 들어와가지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, 사실 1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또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뭐 주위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렇고, 중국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렇고, 1년 전에 뭐 자기들이 인지를 못했던 부분, 뭐 이런 것 때문에 기회를 놓친 부분도 많고, 그리고 자기들이 모르는 그런 사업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지금 파생적으로 이제 생겨나고, 굉장히 활성화돼가고 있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요. 일단 뭐 제가 중국 쪽에 있었다 보니까 사실 이제 중국 편을 먼저 준비를 했고요. 뭐 그런 이유 때문에라도 이제 좀 중국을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중국 편을 먼저 준비를 했고, <clears throat> 이 기사는 지금 보면은 2018 뭐 전지구, 그러니까 전 세계죠. 첫 번째 区块链이라는 말이 그 블록체인이라는 말입니다.
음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首席区块链, 그러니까 첫 번째 纺织服装产业高峰论坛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2018년도 첫 번째, 전 세계 첫 번째 그 블록체인 纺子가 이제 방직이거든요. 방직. 섬유 패션 산업 정상회담, 뭐 정상 포럼, 뭐 요런 게 이제 있었다고 하네요.
아, 그러니까 중국 방직 협회에서 이제 블록체인의 뭔가를 가지고 처음 뭘 했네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 이렇게 큰 대규모 행사를 했다는 거죠. 이게 2월 달인가 뭐 했나 봐요.
어, 여기 보니까 First Global Blockchain Textile and Garment Industry Summit 했네요.
이렇게. 예, textile and, 네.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중국 내에서 뭐 이렇게 뭐 패션 협회든 뭐 방직 협회든 그런 쪽에 이제 회장단부터 해가지고 한 600명이 참가를 했다고
중국이 방직협회가 복장협회보다 더 상위기관이죠? 더 큰, 그렇죠.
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예.
그렇게 저희도 이게 복장, 패션이 이제 방직의 밑에 산하기관으로, 예.
거기에 속해 있는 게 이제, 예, 복장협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.
음,
그래서 일단 이런 거를 이제 중국 사람들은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
음,
First move 뭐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행사도 먼저 하겠다.
음,
전 세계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한다.
음. 아,
뭐 이런 좀 의미를 나름대로 두려고 한 것 같아요.
몇 월 며칠 날 했는데, 지금.
보니까. 지금 여기에 이제 이게 기사인데 한번 들어가 보면 5월 30일자네요.
아, 5월 30일, 5월 달에.
예, 5월 30일. 5월 달에 뭐 얼마 안 됐네요.
네.
그죠?
진짜 세계 최초인가요? <laughs> 다른 없나요?
뭐 그거는 따져봐야 되겠는데. <laughs> 예, 뭐 중국에서는 뭐 이렇게 걸고 나서 뭐 어디서 다른 데서 우리가 최초다라고 하면 그래 알았다.
<laughs> 뭐 남 조사 해봤겠죠? 최초라고.
<laughs> 니네 가져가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니까 그 전에는 이제 최초인 걸로.
네.
그래서 뭐 이런 데 쭉 보면 이 사람이 그 회장이라고 그래요. 보면은 이 사람이 예, 공업 그러니까 그쪽
부회장.
방직공업, 예, 연합회 부회장이고 요거는 이건 뭔지 모르겠다.
네, <laughs> 넘어가시죠.
예, 예, 네,
다음. 네. 5월, 하여튼 5월 달에 했다는 거. 아, 저는 저희 한국에서 제일 처음 좀 블록체인과 패션을 결합한 뭔가를 제일 처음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역시 중국이 먼저 앞서가네요. 그래봐야 한 3개월 네, 먼저 네, 됐는데 그렇다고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회의한 것 같아요.
예, 3개월, 뭐, 우리가 빨리 해야죠.
아, 뭐 아직 특별한 게 없으니까 아직 기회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특별한 게 없긴 한데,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이걸 보여줬냐 하면, 블록체인하고 뭐 패션을 연결하는 이제 첫 번째 포럼이다 보니, 이 방직 쪽 관련해가지고 이 사람인데, 이게 보면은 고호, 쌍저, 렌시웬, 커지, 요생공스, 뭐 동사장, 뭐 왕재봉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어요.
음,
이 회사가 지금 여기에 참가한 유일한 블록체인 회사예요. 예.
음,
그리고 이름도 보면은 이제 고호라고 되어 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뭐 국가의 이제 뭔가 지원을 받는 듯한 뭐 그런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뭐 이런 회사가 이제 참가를 했는데, 이 회사의 이제 면면을 따져보면은 뭐 광저우에 있고, 그다음에 뭐 블록체인 기반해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있고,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, 여기가 아마 이 회사의 명칭을 이제 풀어보면은 그 섬유 유통 추적 기술, 뭐 유한공사, 뭐 이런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그 패브릭, 그 섬유 쪽에 만들어지고 생산되고 그게 유통되는, 글로벌로 이제 유통되는 그런 걸 추적을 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기술, 그걸 이제 블록체인으로 묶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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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약간 제가 그 기사를 하나 제가 이제 저희 블패 쪽에 하나 올려놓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 해외 쪽 기사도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.
음,
그런 원단, 그러니까 양모부터 양모 어떤 그 뭐죠, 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 동물의 어떤 동물의 털을 채취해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만들어서 어느 과정을 통해서 이 옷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를 정보를 그 제품에 안에 이제 QR코드를 넣어가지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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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 내용 기사에는 굳이 소비자들이 이런 정보까지 알아야 될 것이냐, 너무 불편한 정보 아니냐, 이런 뭐 약간 내용이 있었어요. 그거 제가 기회 되면 한번 그 내용 가지고 한번 얘기할게요. 네. 아, 그런 약간 비슷한 내용이네요. 그런, 음,
예, 비슷한 내용이긴 한데 여기는 이제 이 포럼이 어쨌든 이제 굉장히 큰 대규모고 뭐 섬유협회든 패션협회 그런 회장들도 이제 회장단도 다 참가를 했고 또 그 중국의 10대 디자이너 그 사람들도 이제 참가를 했어요.
음,
참가를 하고 그다음에 투자사 뭐 이런 데서도 굉장히 이제 끝발 괜찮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제 참가한 걸로 나와 있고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. 이런 그 섬유 쪽은 굉장히 이제 광범위한 산업이잖아요. 산업 자체가. 그리고 패션 쪽에서는 가장 원천적인 원자재 요 분야를 건드리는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를 글로벌 이 네트워크에서는 자기들이 가지고 가겠다. 뭐 이런 걸 갖다가 좀 천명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.
음, 음,
예. 그래서 일단 중국은 이런 것들이, 이런 행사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음,
어쨌든 지금 뭐 정부에서는 뭐 블록체인 이거는 이제 활성화시키지만 뭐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래는 지금 그 국내 거래는 막아놨잖아요. 그러니까 아주 정부 쪽에서 이것도 이 포럼도 마찬가지로 정부 쪽에서 지원하지 않으면 사실 이런 대규모 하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
음,
정부 쪽 이제 관련된 사람들도 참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양면적인 부분을 보여준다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뭐 중국 내에서 이런 코인 거래라든지 이런 걸 거래소 자체를 갖다가 이제 막고 뭐 이러니까 아예 블록체인 쪽은 이게 완전히 이 낮게 보고 뭔가 이 제재를 굉장히 많이 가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별로 등한시하는 뭐 그런 분위기도 있을 수 있지만 이 현상을 보면은 굉장히 그런 거하고는 완전히 딴판이라는 거, 굉장히 양면적이고 이 블록체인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.
음, 음.
예.
약간 국내도 그렇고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을 잘못 이제 이해하면은 우리 비트코인이라든지 그동안 그 투기, 투자 약간 그런 쪽의 이미지가 있어서 사실 그런 쪽은 다 지금 ICO도 마찬가지고 금지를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 자체의 발전은 다 장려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코인 거래.
그래서 국내도 사실 마찬가지로 국내 정부기관에서 지원 사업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보면은 그런 쪽은 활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는 구분해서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음.
그래서 이런 행사도 이제 뭐 많이 도모가 되고 있고, 그리고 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런 방직 그 협회 연합의 이제 뭐 추적 지수를 가진 뭐 이런 블록체인 업체도 굉장히 이제 무수히 많이 나와 있다.
음,
근데 이 업체를 찾아보니까 별로 정보가 없어요.
음,
<laughs> 홈페이지 사이트를 이제 들어가 봤는데 해외에서는 또 접속이 안 돼요. 접촉이 안 돼.
아, 약간 좀 의심스럽네요.
예. 링크를 막아놨어 지금.
뭐 중국의 네,
예, 조금 의심스럽긴 해요. 그러니까 이런 대규모 행사를 하면서 뭔가 정부 쪽에서도 뭔가 밀어주는 분위기로 가는데 이 회사에 대한 정보가 없어.
음, 일단 뭐 선빵부터 날리겠다. 일단은 뭐 우리 선빵, 선빵 항상 이쪽은 그렇죠.
<laughs> 그렇죠. 먼저 저질러 놓고. <laughs> 그렇죠.
자, 시간 10분 정도니까 한번 끊고 한번 갈게요.
예. 아, 예.